팔 센티미터 되네요. 청두의 아침이 밝았습니다. 지금 일곱 시 반인데 요 근처에 이제 미슐랭 빕그루망 식당인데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항저우랑 차이점, 사람들이 헬멧 안 씁니다. 그리고 저기 경찰이 있거든요. 경찰이 있는데 헬멧 안 쓴 사람들 안 잡아요. 항저우였으면 이거 다 벌금이에요. <laughs> 여기 아저씨도 그렇고 다 잡거든요, 진짜 항저우는. 그런 거 보면 약간 여긴 빡빡하진 않지만 그래도 그 안전을 위해, 자기의 안전을 위해 썼으면 좋겠다. 아, 바로 이 집입니다. 베이타 푸가이면. 지금 시간이 출근 시간이거든요. 사람이 그래도 한 세네 명 있습니다. 메뉴판인데 어, 알량짜리랑 싼량짜리, 면에 이제 양 곱빼기인지 이, 이 기본인지 이렇게 써있고, 어, 여기 영어로도 조그맣게 나와있네. 비프 먹을 거냐, pork ribs 먹을 거냐. 종업원만 한 다섯 명, 여섯 명 되는 것 같네요. 어, 여러 부가이면 음.
牛肉，二两三两，啊，大碗小碗，啊，十六块。
샤와 하나 다 손으로 뜯어서 만들고 있습니다. 이, 아, 저는 샹차이 안 먹는데 <laughs> 샹차이 있고, 이 가장 대표 메뉴인 요로 푸가이면 시켰습니다. 고기 맛이 엄청 진해요. 이게요. 되게 오래 염지한 느낌으로. 와. 이게 면인데 거의 수제비 한 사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. 마한 맛이 많이 나요. <clears throat> 음. 이건 거의 한 팔 센티미터 되네요. 면 잘 만든 집은 면을 먹어도 안 부대껴요. 와, 면 큰 것 봐. 예, 지금 먹고 나왔는데 그 쓰촨차이 음식에 맞게 마한 맛이 강합니다. 맵진 않아요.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세 분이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면을 뽑아줘요. 근데 어, 맨손으로 하나인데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손을 공손히 모으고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면을 뽑아주는데, 그 소, 가, 종종 이제 핸드폰도 만지시고 <laughs> 이러는데 뭐 손맛이니까, 음식 다 손맛이니까 그런 건 뭐 이해해야죠. 아무튼 어, 가까우면 한번 와볼만 하다.
밥 먹자마자 미안한데 좀 핵산 검사를 해야 되는데, 그래서 물로 입을 가글을 하고 가겠습니다. 중국은 이렇게 길 건너야 돼요. 그냥 양쪽에 띠엔동이나 뭐 이런 거 상관없이 다 같이 걷는 겁니다. <laughs> 이 대도시는 약간 요즘 아니란데 확실히 이제 띠엔동 길이랑 인도랑 구분이 돼 있는데 청도는 아직이네요. 얘 왜, 왜 이렇게 자는 거야?